야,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.
살짝 뚱뚱해 보이고.
그렇죠. 딱 그분이 딱 샤워해도 충분한 공간이죠.
이제 이사님 언급 그만하라 하지 않았어요?
이사님이라고 안 했는데? 너가 문제야 임마.
<laughs> 아, 아니지요.
너가 너가 잘못된 거야. 투룸인데 삼 번 방 느낌.
오.
<laughs> 쫙! 거실이 이 정도 사이즈 나와요.
우와, 뭐야.
이게 투룸 거실이라는 게 믿겨지세요?
옵션이 굉장히 많네요.
옵션이요?
네, 여기 이제 과자 옵션이랑 저기 음료, 음료수, 이거 무상 옵션이에요?
음. 아, 이 옵션? 여기 다 오시면은 하나씩 다 챙겨가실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하나씩.
음. 저 라이언 찾아주시면은 요거 종류별로 하나씩 드릴게요.
어우, 좋다.
네.
오늘 저부터 주세요.
아, 넌 안 돼. <laughs>
<laughs>
직구할 땐 하마티비, 직구할 땐 하마티비, 직구할 땐 하마티비, 하마티비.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. 우리 집을 찾아줘요. 하마티비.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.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.
투룸인데도 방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메인 욕실 하나, 안방 욕실까지 두 개. 투룸인데 욕실이 두 개네? 투룸인데 이렇게 큰 다용도실이 있어요. 뭐야 이거? 거실도 이렇게나 넓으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자, 실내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닥 한번 보여주세요. 바닥은 성인 두 분 정도 갈아 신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. 폴리싱 타일로 시공해놔서 되게 깔끔하죠?
오, 깔끔하게 반딱반딱하네요.
반딱반딱하죠?
예.
자, 뒤에 보시면은 브라운 톤으로 또 신발장이 세 칸이나 준비되어 있어요.
오. 야, 고급지다.
자, 이렇게.
야, 진짜 색상 고급지다.
그렇죠. 고급스럽게 아주 잘 뽑아놨어요.
그리고 이 벽면이랑 이런 템바보드 스타일이 진짜 이뻐요.
네. 그렇죠. 약간 템바보드 스타일로 해놔서 더 멋스러운 전실이 되겠죠.
아, 아, 근데 뭔가 엔지 있다.
자, 네. 뭐?
나 이 집에 엔지 찾았다.
뭔데?
중문이 없네.
아, 중문 당연히 설치해 드려야지.
아, 아.
또 아마추어처럼 왜 그래?
<laughs> 아, 이쪽에 설치될 거예요?
어? 그렇죠. 여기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아주 이쁜 걸로 설치될 예정이에요. 자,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은 여기 일괄 소등 버튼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.
오. 야, 좋다.
네. 자, 들어오세요. 들어오면은 투룸인데요. 여기 이 번 방이 준비되어 있어요. 바로 옆에 이 번 방 보러 가실게요.
네.
자, 여기가 투룸의 이 번 방이에요.
우와.
투룸인데 방이 이렇게 넓어요.
이 번 방 맞지요?
네, 이 번 방입니다.
와, 이 길이 진짜 장난 아닌데.
네, 여기 딱 진짜 혼자 쓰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죠.
와, 딱 삼 인 가구 살기 좋겠다.
그렇죠. 안방에 부부 살고 여기 자녀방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죠.
예. 이 번 방이 이렇게 크면 안방은 기대가 됩니다.
네, 그렇죠. 기대하셔도 좋아요. 자, 여기다가 침대 두시고 여기다 책상 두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
어우. 아, 그러네요.
여기다가 장 같은 거 하나 짜면은 딱 이 번 방으로 쓰기 좋죠.
네, 길이가 워낙 길어서.
네, 길쭉하게 잘 나와가지고 자녀분이 쓰시기에 너무 괜찮은 방이에요.
어, 진, 아, 근데 자녀분이 아니라 성인분이 써도 될 것 같아요.
네. 예전 제 방보다 훨씬 컸어요, 사실.
그러니까, 오.
예, 그 정도로 잘 뽑아놨고요. 뒤에 창도 넓게 뽑아놔서 채광이라든지 환풍 이런 거 문제 없겠죠? 자, 이제 맞은편에는 욕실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시죠.
여기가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바로 보여드릴게요.
네. 오.
야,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.
살짝 뚱뚱해 보이고.
그렇죠. 딱 그분이 딱 샤워해도 충분한 공간이죠.
이제 이사님 언급 그만하라 하지 않았어요?
이사님이라고 안 했는데? 너가 문제야 임마.
<laughs> 아, 아니지요.
너가. 너가 잘못된 거야. 자, 여기는 메인 욕실이 널찍한 사이즈로 아주 잘 나왔고요. 벽, 벽도 되게 이쁘지 않아요?
오. 그러니까요. 이 벽들 또, 아.
네. 타일도 너무 이쁜 걸로 잘 써놨고요.
네.
블랙톤으로 아주 멋스럽게 잘 해놨어요.
깔끔한데, 네, 포인트가 고급스럽다.
네, 포인트를 줬지. 네, 고급스럽게 약간 포인트 힘을 줬고요.
네.
자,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일체형으로 다 마련해놨고요. 세면대, 장까지 다 준비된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메인 욕실 옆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.
오, 주방 색상도
주방 색상 아주 좋죠?
아까 전실에서 봤던 그 신발장 색상이랑 비슷한데요.
네, 브론즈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시공해놨죠.
네. 어, 이 색상 진짜 고급지다.
맞아요. 다 그렇게 해서 이 색깔로 선택을 했겠죠.
오.
아래 다 무드등까지 들어가 있어서 부엌이 더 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죠.
네, 럭셔리한 거.
네, 이런 게 진짜 라인 조명이 진짜 별거 아닌데 요거 하나만 설치해 놓으면은 다 럭셔리해 보여요.
네.
네,
그러니까요. 섬세한 것까지 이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쓴 거지요.
그렇죠. 여기 보시면은 사 인용이 식사하시기에 괜찮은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 테이블 안에는 또 수납장이 있어요.
오. 이야.
네, 그래서 주방용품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. 여기 상부장도 다 캄칸이 다 수납 공간 다 짜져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가스레인지 삼 구 쿡탑 들어가고요. 위에 후드까지 다 준비해 놨습니다.
와, 진짜 고급지다. 깔끔하고.
그냥 심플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.
와, 근데 오늘의 집 옵션이 굉장히 많네요.
네. 네. 옵션이요?
네, 여기 이제 과자 옵션이랑 지금 음료, 음료수, 이거 무상 옵션이에요?
아, 이 옵션? 여기 다 오시면은 하나씩 다 챙겨가실 수 있어요.
아, 하나씩.
다 챙겨가라고 깔아 놓은 거예요. 괜히 깔아놨겠어요?
아.
네.
<laughs>
저 라이언 찾아주시면은 요거 종류별로 하나씩 드릴게요.
어우, 좋다.
네.
오늘 저부터 주세요.
아, 넌 안 돼.
<laughs>
<laughs> 자, 여기 싱크볼도 아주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해 놨고요. 위에 건조대까지 마련해 놨습니다.
아,
아래 다 수납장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방용품 많으신 분들 다 싹 수납 가능해요.
와.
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다가 대형 냉장고 양문형 충분히 들어가고요. 위에도 수납장이 있어서 잡다한 물건 두시기에도 딱 좋아요.
아, 근데 냉장고 자리가 한 개구나.
네, 한 개죠.
김치 냉장고 어디 둬야 되지?
김치냉장고, 아, 뭐 어디 밖에다 둬야 되나?
그러네요. 공간이 없다. 근데 뭐 투룸이니까.
에이,
저 이해할게요. 투룸이잖아요.
그러면 또 안 되지. 그러면 내가 여기 촬영하러 왔겠어요?
아우.
자, 여기 한번 보세요.
그거 어차피 세탁실이잖아요.
놀라지 마세요.
뭐야?
짠! 요런 크기 보셨나요?
이야, 이거는 세탁실이 아니고 이 진짜 다용도 이렇게 넓네.
네. 투룸인데 삼 번 방 느낌.
오, 우와.
<laughs> 그 정도로 엄청나게 잘 빼놨어요.
아니, 이 공간이 넓으니까 이 넓적한 김치 냉장고 넣어도 둬도 되겠다.
네. 그렇죠.
네.
여기다가 뭐 냉장고 하나 더 두셔도 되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가능하겠죠.
아, 맞네. 이야.
당연히 세탁기는 이쪽에다 두시면 되겠고요.
와. 이 워시타워 쌓을 필요가 없네.
워시타워 쌓을 필요가 없어요.
워낙 넓어가지고.
넓어서 그냥 여기다가 두 개 두셔도 돼요. 네.
이야.
공간이 넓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이 어떻게 활용하셔도 다 나오는 사이즈예요.
야, 너무 좋다.
뒤에 환기창도 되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우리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용도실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안방입니다.
와.
안방 엄청 크죠?
이야, 이게 투룸의 안방이에요?
투룸의 안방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.
와. 지금까지 제가 그 본 방들이나 사이즈가 여기는 쓰리룸으로 뽑았어도 됐어요.
네. 네. 그렇죠.
네.
근데 이제 안방도 크게 뽑았고, 거실 화면에서 비춰졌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따가 거실 갈 건데 거실에 또 놀라지 마세요.
네. 아.
거실도 그만큼 잘 뽑아놨어요.
아니, 다 커요. 지금까지 본 게.
맞아요.
주방도 투룸치고 크고 이 번 방도 크고.
투룸의 최대 크기들을 다 보시고 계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거 욕심 부렸으면 쓰리룸 뽑았어요.
네. 그렇죠.
예.
근데 또 쓰리룸 뽑으면은 다 좀 조금씩 더 깎아 먹었을 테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투룸으로 다 크게 하는 게 좋겠죠.
그렇지요. 와, 진짜 투룸, 완벽한 투룸을 만들었네요.
네, 여기 창도 양쪽으로 나 있어서 아, 환기라든지 채광도 양쪽으로 맞으실 수 있어요.
와.
네.
와, 사이즈가 진짜 넓다, 안방이.
네, 안방 사이즈 너무 크고요.
네.
또 안방에 또 욕실이 있어.
아니, 방이 두 개인데요?
방이 두 개인데 욕실도 두 개야. 진짜.
어, 요쪽 공간도 있네.
아, 좀 장 같은 거 이렇게 놔도 되겠죠?
어.
음, 긴장 놓으셔도 되고 화장대 두셔도 되고 여기다가 뭐 거울 달아도 딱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.
음.
야, 요쪽 공간도 있다니.
네, 안쪽에도 이렇게 욕실이 네, 사이즈 잘 나왔죠?
오, 안방 욕실이 안 작다.
안 작아요. 이 정도면은 샤워하기에 충분하죠.
예. 어, 충분하지요.
네, 타일도 아까 메인 욕실이랑 똑같이 인테리어 해놨고요. 다 갖출 거 다 갖췄죠.
아, 야, 이 진짜 다 있다.
네, 여기 샤워기도 있어서 안방에서 샤워하셔도 되고요. 여기 장도 큼지막한 걸로 준비해놨고 세면대, 변기까지 다 알차게 구성해놨습니다.
오.
자, 이제 안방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이제 마지막 거실 보여드릴게요. 쫙! 거실이 이 정도 사이즈 나와요.
우와, 뭐야.
이게 투룸 거실이라는 게 믿겨지세요?
이야.
진짜 크죠?
야, 진짜 이 거실도 쓰리룸 같다.
네. 투룸인데 소파도 한 육 인용 둬도 돼요.
어우, 그러니까요. 저 구석에 공간이 많이 남아있네.
네. 그러니까요. 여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사 인 소파거든요.
예.
여기까지.
아,
엄청 잘 나왔죠.
아, 이 가로폭도 이게 진짜 쓰리룸 거실이지. 이게 진짜, 야, 투룸 진짜 잘 뽑았다.
투룸 너무너무 잘 뽑았고요.
예.
자, 이제 맞은편 아트홀을 보시면은 여기도 공간이 되게 넓기 때문에 티비도 한 백 인치 가능하죠.
오,
이 정도면은.
가능하죠.
예, 진짜 티비 왕따시만한 거 놔도 충분히 수용 가능한 크기예요.
오, 충분히 시청 가능하죠.
네, 진짜 거실에도 되게 넓기 때문에 어떤 걸 하셔도 아이들이 여기서 놀기에도 충분한 공간이에요.
아, 좋다.
네, 그리고 가족분들 오시면은 친척들까지도 식사 가능한 길이죠.
그러니까요.
음, 맞아요.
여기 둘러 앉아가지고 초대해서 여기서 뭐 놀아도 되겠다.
네. 그리고 메인 등도 아주 멋스럽게 화이트와 전구색으로 다 조합을 해갖고 밝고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거실이죠.
와, 아, 너무 좋다.
자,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. 여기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이고요. 자, 여기는 운정역 역세권인데요. 도보로 십 분만 걸어가시면은 충분히 이동 가능하고요. 앞에 마을버스도 있으니까 마을버스 타시면은 한, 한 삼 분 정도 그 정도 걸리니까 편리하게 경의중앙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서 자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문고속도로 설문 아이씨가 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운정역 옆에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스타필드가 완공될 예정인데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은 인프라와 시세 차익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자, 여기 분양가는요 이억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고요. 실입주금 궁금하시죠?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돼요. 삼천만 원만 들고 계시면은 이 멋진 투룸을 가지실 수 있으세요. 자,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자, 저 하마티비의 라이언은 이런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라이언이었습니다.